낯선 집, 익숙한 눈빛. 미정은 고급 저택 앞에 서 있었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미정은 요양보호사로 오 년째 일하고 있었어요. 이십오 년 전 남편 도윤을 화재 사고로 잃고 혼자 딸을 키워왔죠. 브이아이피 요양보호사 일자리라니. 미정이 중얼거렸어요. 정수진이 현관문을 열며 밝게 인사했습니다. 윤미정 선생님이시죠? 들어오세요. 저택 곳곳에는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었어요. 이 층 환자실로 안내받은 미정은 침대에 누운 칠십 대 노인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미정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노인의 얼굴이 이십오 년 전 세상을 떠난 남편 도윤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었거든요. 눈매, 코, 귀 모양까지 똑같았습니다. 물론 나이는 많이 들어 보였지만 기본 골격이 너무 비슷했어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정수진이 물어봤습니다. 네, 그냥 어딘가에서 본 것 같아서요. 미정이 가까스로 대답했어요. 그날 저녁 주방에서 오래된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도윤과 똑같이 생긴 남자의 사진이었어요. 그때 김종필 집사가 나타나 사진을 빼앗아갔습니다. 함부로 건드리지 마십시오. 김종필의 차가운 반응이 이상했어요. 단순한 사진 한 장에 왜 저렇게 예민하게 반응할까요? 그날 밤 미정은 잠들 수 없었습니다. 닮은 사람이야 있을 수 있지만 너무 많은 부분이 일치했어요. 감춰진 과거, 일그러진 가족. 새벽에 악몽에서 깬 미정은 이십오 년 전 화재 사건 기사를 검색했습니다. 공장 화재로 한 명 사망, 신원 확인 어려워. 화재 현장에서 발견된 시신, 심한 화상으로 디엔에이 감식 곤란. 당시에는 과학수사가 발달하지 않아 정확한 신원 확인이 어려웠다고 나와 있었어요. 아침에 정수진의 남편 한준우를 만났습니다. 어디서 뵌 것 같은데요? 한준우가 미정을 유심히 바라봤어요. 처음 뵙는 것 같은데요. 미정이 대답했습니다. 정말 낯이 익는데. 한준우의 시선이 날카로웠어요. 오후에 정수진이 미정에게 물어봤습니다. 예전부터 이상하게 낯이 익었어요. 혹시 서울 강남에서 사셨나요? 강남은 이십오 년 전 도윤과 살았던 곳이었어요. 미정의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저는 계속 부산에서 살았어요. 미정이 거짓말을 했어요. 그날 저녁 한준우의 전화통화를 엿들었습니다. 이십오 년 전 그 여자와 너무 닮았어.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조심해야 해. 미정은 온몸이 떨렸어요. 이 집안 사람들이 이십오 년 전 일과 관련해서 뭔가 숨기고 있는 게 분명했습니다. 거울 속 남자. 다음 날 노인의 목욕을 도와드리던 미정은 왼쪽 발목에서 오래된 화상 자국을 발견했습니다. 동그란 모양의 흉터가 발목을 감싸고 있었어요. 미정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이십오 년 전 도윤이 공장에서 뜨거운 샘물에 화상을 입었던 바로 그 자리였거든요. 괜찮아, 미정아, 작은 사고야. 도윤의 목소리가 생생히 떠올랐어요. 어떻게 괜찮아? 병원 가야 해.
울먹이며 소리쳤던 자신의 모습도요 수없이 봤던 남편의 흉터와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어요. 나이를 계산해보면 맞아떨어졌어요. 도윤이 죽었을 때가 사십오 세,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이면 칠십 세가 되어야 하는데 이 노인도 정확히 칠십 대로 보였습니다. 설마 정말 설마. 그날 밤 문 밑으로 쪽지가 들어왔습니다. 그 사람 살아있어요. 누군가 미정의 의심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노인의 정체에 대해서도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미정은 노인을 더 자세히 관찰했어요. 왼손 검지에 있는 작은 점까지 도윤과 똑같았습니다. 너무 많은 게 일치해. 이런 우연이 있을 수가 없어. 두 번째 장례식 미정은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몰래 노인의 머리카락을 가져가 디엔에이 검사를 의뢰했어요. 결과는 일주일 후에 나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그날 저녁 한준우와 정수진의 대화를 엿들었어요. 외부 검진은 절대 안 돼. 하지만 삼 년째 이 상태인데 좋아지면 안 돼. 절대로 장례 준비를 시작하자. 이미 삼 년이나 됐어. 미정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 노인을 죽이려는 건 아닐까요? 그날 밤 자신의 과거 사진들을 정리하던 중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몇 장의 사진에서 도윤의 얼굴 부분만 정교하게 잘려나가 있었어요. 누가 내 사진을 찢었지? 밤 십일 시에 김종필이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잠깐 얘기 좀 합시다. 중요한 얘기예요. 폭풍전야 김종필은 미정을 뒤뜰로 데려갔습니다. 선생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윤도윤 씨의 부인이시죠. 미정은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이십오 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침대에 누워 계신 분이 바로 선생님의 남편이에요. 김종필은 충격적인 진실을 털어놨습니다. 도윤이 재벌가의 친아들이었다는 것, 한준우는 양아들이었다는 것, 그리고 이십오 년 전 한준우가 재산 때문에 도윤을 죽이려 했다는 것을 말이에요. 불을 지른 건 한준우였습니다. 하지만 도윤 씨는 죽지 않았어요. 연기 중독으로 기억을 잃었을 뿐이죠. 죽은 건 공장 경비원이었어요. 그럼 이십오 년 동안 한준우가 데려와서 감시하고 있었어요. 혹시 깨어날까 봐서요. 다음 날 아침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 나왔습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치합니다. 미정은 그 자리에 주저앉으며 울었어요. 이제 모든 게 확실해졌습니다. 진실의 무게. 정수진이 미정을 서재로 불렀습니다. 두꺼운 봉투를 내밀며 말했어요. 오억 원입니다. 받고 조용히 나가세요. 다 알고 있어요. 선생님이 누구인지요. 이십오 년 전 윤도윤의 아내 윤미정 맞죠? 정수진은 미정의 과거 사진을 보여줬어요. 처음부터 선생님을 여기로 부른 거예요. 도윤 씨가 죽어가고 있거든요. 약물 과다 투여로 자연스럽게 죽게 만들고 있어요. 미정은 온몸이 떨렸어요. 도윤을 독살하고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깨어나면 안 되거든요. 진실을 말할까 봐서요. 절대 안 돼요. 도윤이를 살릴 거예요. 정수진이 협박했습니다. 선생님 딸 서윤 씨한테도 좋지 않을 텐데요. 하지만 미정은 굴복하지 않았어요. 그날 밤 김종필과 함께 독이 든 약물을 교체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업 중에 한준우가 나타났어요. 뭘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누군지 알고 있어. 이십오 년 전 그 여자지. 맞아요. 저는 도윤의 아내예요. 눈을 뜨다 대치 중에 갑자기 침대에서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도윤의 손가락이 움직이고 있었어요. 어? 미정이 다가갔습니다. 도윤이 천천히 눈을 뜨기 시작했어요. 이십오 년 만에 의식을 되찾는 순간이었습니다. 미 미정아. 도윤이 쉰 목소리로 말했어요. 도윤아. 정말 너구나. 미정이 눈물을 흘리며 손을 잡았어요. 한준우, 내가 날 죽이려고 했구나. 이십오 년 동안 나를 여기 가둬뒀구나. 곧 경찰이 도착했어요. 한준우와 정수진은 이십오 년 전 방화와 살인미수, 감금과 독살미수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김종필이 말했어요. 이제 제 임무는 끝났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지켜왔던 비밀이 드디어 풀렸네요. 도윤은 걱정스럽게 물어봤어요. 서윤이는 우리 딸은 어떻게 지냈어? 잘 컸어요. 디자이너가 되었어요. 아버지 닮아서 그림을 잘 그려요. 다시 가족 한 달 후, 도윤은 재활치료를 받으며 회복하고 있었습니다. 서윤에게 모든 진실을 말한 후 처음 만나는 날이었어요. 아빠 정말 아빠예요? 서윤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서윤아, 많이 컸구나. 도윤이 딸의 얼굴을 만지며 말했어요. 아빠가 죽었다고. 엄마가 이십오 년 동안 혼자 저를 키웠어요. 미안하다. 서윤아, 아무도 잘못한 게 없어요. 이제 우리는 가족이니까요. 그날 저녁 세 가족이 거실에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 되돌릴 수는 없지만요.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우리에겐 앞으로의 시간이 있으니까요. 가족이 다시 함께할 수 있어서 기적 같아요. 여섯 개월 후 도윤의 건강도 많이 좋아졌어요. 서윤의 결혼식에서 도윤이 바이럴길을 걸어주었습니다. 우리 서윤이 잘 부탁합니다. 이십오 년 동안 아버지 역할을 못했지만 이제부터라도 좋은 아버지가 되려고 해요. 몇 년 후 서윤에게 아이가 생겼어요. 손자는 도윤을 닮았습니다. 어느 날 미정이 카페에서 김종필을 만났어요. 이십오 년 동안 짊어지고 있던 짐을 내려놓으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 김종필은 신문을 보여줬어요. 이십오 년 만에 밝혀진 진실, 한 가족의 기적 같은 재회. 도윤 씨가 정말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에요. 그날 밤 세 가족이 다시 모였습니다.
이십오 년 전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저희 가족은 정말 특별한 것 같아요. 이십오 년을 기다린 사랑이니까요. 도윤은 미정과 서윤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을 소중히 보내자. 네, 아빠, 네, 여보. 미정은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이십오 년 전 낯선 집이었던 이곳이 이제는 진짜 우리 가족의 집이 되었구나. 잃어버린 시간은 되돌릴 수 없지만 우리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있어. 세 가족의 따뜻한 대화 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십오 년의 기다림 끝에 찾은 진정한 가족의 행복이었어요. 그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될 사랑의 이야기였습니다.